이번 판에서 멋지게 1등이나 2등 한번 하고 그리고 랭겜 하러 갑시다. 옛날 같지 않아요. 데이가 옛날 데이가 아닙니다. 근데 이거를 하면 예전에는 아, 꼴등만 안 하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지금은 잘하면 3등 안 해도 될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라 많이 늘었습니다. 저 루시안, 저 곡궁이 제일 좋아 보이는데? 오케이. 이번 판은 좀 조합을 보고 무조건 귀족만 고집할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좀 해봅시다. 근데 템을 하나도 안 주네. 좀 기분이 좀 안 좋네요. 다리우스 2개 일단. 일단 다리우스 2성 됐죠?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3명을 쓸 수 있잖아요. 잠깐 일시적으로 씁시다. 총잡이를. 네, 총잡이는 50%의 확률로 추가 공격을 하죠. 고속 연사포를 하나 주고 가렌 2개. 와, 이 사람 템 뭐야 이거? 어우씨. 그래도 일단 여기선 내가 이기겠네. 루시안이요. 고속 연사포 지겠어? 한 명 죽이고 니달리도 금방 죽죠. 그럼 초반에 나쁘지 않게 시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지금 엔간하면 안 지거든요. 이 정도면. 상대가 초반에 과투자한 사람만 아니면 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이 사람도 초반 투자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딱 봐도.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이기지. 모르가나가 있긴 해도 저에게는 고속연사포 루시안이 있습니다. 이러면 지지 않아요. 이거 묶어도 의미가 없죠. 근데 얘를 먼저 죽여야지. 오케이. 그럼 이제 연승 메타 가는 거죠. 초반에. 일단은 피오라 하나만 사두자. 피오라 하나만 사고 귀족, 기사 이렇게 두 개를 살리고 존버합시다. 새로 고침, 레벨업 하지 말고. 이 사람도 무난하게 이길 것 같죠? 평타, 평타, 평타. 이겨야지. 연승 메타인데 비기면 안 돼. 꼭 이겨야 돼. 오케이, 돌려주고. 야, 이렇게 또 시간을 끈다고? 안 돼, 이겨야 돼. 평타 좀만 더 힘내. 오케이. 이렇게 연승을 기록합니다.
그럼 여기서 뭘 가져가냐? 지금 저기 다리우스나 베인을 가져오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선택이거든요. 근데 이럴 때는 템 보고 골라야 되긴 하는데 나중에 챔프 안 나올 거 생각하면 다리나 베인 가져와도 돼. 나쁘지 않아. 개인적인 생각으론 다리우스가 더 좋아 보입니다. 베인 가져갔죠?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 오케이. 이러면 이득이지. 어차피 제가 1등이기 때문에 다리우스 가져와야 돼요. 좋은 거 못 가져와 어차피. 근데 베인이 떠버리네 갑자기. Oh my god. 요거 하나 주고 지지 않게 하는 거지. 지면 안 돼. 이 연승 메타 할 때는 지는 순간 망하는 거예요 그냥. 요 베이가가 약간 관건이긴 한데 먼저 녹인다면 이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이기지. 룰루 있어도 이길걸? 빙글빙글 돌고 평타, 평타, 평타. 워윅이 세긴 한데 다리우스한테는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이제 연승이죠. 연승 메타. 피오라, 루시안, 그리고 이자 30원. 이번 판은 좀 조합을 보고 무조건 귀족만 고집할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좀 해봅시다. 귀족 메타를 또 어쩔 수 없이 가게 됐는데 처음 루시안을 뽑아오면서 이게 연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또 이 레벨업까지 해서 이겨보려고 이렇게 또 하네. 이거 질 것 같은데 이 사람한텐? 좀 안 좋다 상성이. 일단 스턴, 응수 잡아주고 이 리산드라가 약간 관건이야 지금. 이거 다굴당하면 그냥 죽거든요. 우리 루시안이 한 건 보여주나? 한 건 해주나? 루시안? 못 해줄 것 같은데 한 건? 비기기라도 해야 돼. 근데 질 것 같은데? 일단 잡고 평. 와, 이걸 이렇게 지네. 이 레벨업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갑자기 또 몰빵을 하기 시작하네. Oh my god. 그래도 베인 2개 나왔죠? 이러면 이제 또 틀려집니다. 일단은 배치를 이렇게 바꿔줍시다. 그리고 가렌 하나 더 사서 2성. 44원이면 의미 없거든요. 가렌 하나 더 사주고. 이 사람 뭐 레벨업을 얼마 많이 한 거야?
다 일성이긴 한데 이 레벨업 파워가 상당합니다, 이 사람. 그래도 빨리 잡으면 내가 이기지 않을까? 다리우스가 안 죽고 피흡 한 번만 돌려주면 피흡! 이러면 이길 것 같은데 3명이다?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오케이. 이러면 이기지. 이 사람 레벨업만 오지게 했네 진짜. <laughs> 가렌 핵사기네 씨. 이자 5원 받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도 중요하긴 해요. 근데 한 번만 돌려봅시다. 그래서 제국? 제국. 이러면은 얘 사주고 이성. 우리 가붕이. 야, 돌리길 잘했어. 이 잭팟 터졌어, 잭팟. 일단 49원이니까 가렌 하나 더. 오, 가렌 잘 나오네. 다리우스, 루시안. 이건 이길 것 같은데? 왜냐면 얘가 그래도 암살자거든, 나름. 와, 근데 우리 가붕이가 이렇게 쉽게 죽는다고? 가붕아 힘을 좀 내. 다리우스가 결국 다 하는구나. 템 많아 이 사람. 오. 여기서 드레이븐 가져오는 게 최고의 시나리오였는데 뺏기겠지? 꼴등이 어떻게 드레이븐을 가져오겠어? 그럼 다음 시나리오는 레오나 가져오는 게 최고거든요? 근데 레오나도 못 가져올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러면은 레오나를 못 가져오면 베인을 가져오자, 아예. 우리 베인을 좀 더 키워줘 보자. 어차피 나는 지금 귀족 메타 탔단 말이야. 그럼 베인을 빨리빨리 해줘야 돼. 이 사람은 이성이 3개라 모르겠다. 봐야 할 것 같아. 그래도 우리 루시안이 밥값은 하죠. 얘가 얼긴 했는데 이기겠다. 이제 이자도 받았겠다. 템 이제 카드 챔프 좀 사보자. 레벨업을 시켜주고 일단 템 나왔죠. 이러면 좋습니다. 템 또 나왔죠. 이러면 아주 좋아요. 이 사람 아까 이겼던 사람이지 내가. 근데 야스오를 어디서 데려온 거야 이거는. 칼춤 추면 임마 정신 못 차리는데 케넨은 또 뭐야 이거. 일단 잡아주고 룰루 먼저. 아, 룰루 못 잡어.
룰루 먼저 잡고. 와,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 야, 궁을 쓴다고 여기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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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오케이, 이러면 이득이죠. 연승 달성. 이러면 돈이 팍팍 생겨난다 이 말이죠. 다리우스 삼성 떡상. 오케이, let's get it. 이런 모릅니다. 구원 하나 붙여주고. 야, 여기에다 그냥 1인궁을 날려버린다고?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아무리 다리우스긴 해도. 이기나? 평타로 보여주나? 뭔가 보여주나? 뭔가 보여줘? 야, 이걸 이긴다고? 역시 삼성 다리우스. Oh my god. 그 다음 요걸 한번 써줄 타이밍이야. 요거 한번 써주고 이거 넣어주고 이거 넣어주는 게 맞나? 레오나 하나 더 나왔죠? 레오나 일단 이성. 드레이븐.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조금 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 평타 평타. 칼춤 좀 추고 죽어라 너는. 하는 게 없어. 일단 궁 썼죠 킨드레드. 하지만 큰 이득 못 보는 모습. 데이로한테 찢겨버리죠. 오케이. 이렇게 또 재능 차이를 보여줍니다. 가렌 한 번 더. 가렌. 그럼 삼성 되고 드레이븐 할 수 있죠. 이러면 아까보다 훨씬 세집니다. 그래도 한순간에 녹이고 또 녹이고 또 녹이고 또 녹이고. 와, 궁 제대로 들어가긴 했다. 근데 잘가 대박. 드레이븐 나왔어. 오케이. 그럼 드레이븐을 여기 놔주고 드레이븐한테 템들을 줍시다. BF, 피바라기, 곡궁, 구인수. 이러면 완성이지 그냥. 정신 못 차려 이제. 이 사람이 지금 3등이거든요. 근데 지금 제 3성에 아주 지금 깜짝 놀랬을 겁니다. 드레이븐 세 임마. 구인수랑 피바락인데 어딜 까불어.
멋지다 멋져. 깔끔하다 깔끔. Oh my god. 좀 많이 투자했어요 이제. 이 사람 이겨야 돼요 이제. 레오나 궁만 쓰고 죽지. 야, 궁을 못 쓰고 죽냐 너가? 그럼 가뿐 싼디? 그래도 이러면 한번 Q 돌리고, 오케이. 피흡 한번, 구원. 구원이 바로 이럴 때를 위해서 내가 샀지. 오케이. 나도 드레이븐이야. 너도 피바락이긴 하지만. 근데 오, 왜 이렇게 세? 피가 줄지를 않는데? 오, 깜짝 놀랐네. 대박. 여기서 이제 레오나도 있고 케일 레오나. 야, 케일 레오나 두 개 가져갔죠, 이 나쁜 친구들. 그러면 나는 이거 가져간다. BF. 이거라도 가져가야지. 지금 나를 견제하고 있어, 이 친구들. 압도적인 1등 데이로. 오케이. 일단은 들어가주고, 네가 칼춤 추는 순간 이기는 거다. 오케이. 와, 근데 여기서 킨드 궁이? 에반데 이건? 그래, 드레이븐이 확실히 활약을 하고 있죠. 드레이븐이 kiting으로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지. 구원 일단 들어갔고요. 드레이븐, 와, 또 궁이야? 에반데 이거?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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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드레이븐 드레이븐. 오케이, 대박. 안 죽었네? 어? 죽었잖아. 오케이 오케이. 좀 세 보이긴 한다 근데 친구야. 오케이. 그래도 우리 다리우스한테는 바로 평타 치고 피흡 한번 해주고, 쎄. 확실히 쎄. 우리에겐 구원도 있다고. 오케이. 드레이븐 무쌍 찍죠 지금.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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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오케이. 너무 강하잖아. 일단은 레벨업해. 레벨업하고 스웨인을 여기 넣어주자. 그러면 제구까지 되는 거지. 그 다음 새로 고침. 새로 고침. 드레이븐. 루시안이 나와야 되는데. 루시안 나오거나 아니면 미포 같은 애 쫙 나오거나. 이번 턴에 이기면 게임 끝이죠 근데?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정신 못 차리죠 지금. 드레이븐 계속 프리 딜 넣고 있고요. 네, 드레이븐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카타 칼춤은 못 쳤지만 다리우스가 구원도 있고, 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하지만 드레이븐이 구인수 피바라기 쇼진의 창으로 평타 평타 치면서 카서스까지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1등을 기록하는 데이입니다. 오케이. 하하, 1등 해버렸잖아. Oh my god. 이 영광을 데이의 구독자님들에게 돌립니다.
1등 했어. 데이루 아주 기분 좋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